안녕하세요. 비스쿨 디자인입니다. 보통 그래픽 작업, 디자인 자격증이라고 하면 포토샵 자격증을 바로 떠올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포토샵과 일러스트 자격증으로 유명한 컴퓨터그래픽스운용기능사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해당 자격증은 줄여서 씨지기능사라고도 하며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포토일러 자격증인 지티큐와 비슷하면서도 차이점이 있는 것이 지티큐의 경우 지티큐 일반 포토샵과 지티큐 일러스트, 그리고 지티큐 인디자인으로 나뉘어 있는 반면 그래픽스는 한 시험 안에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을 전부 보는 말 그대로 종합 선물 세트격인 시험이죠. 기능사라고 얕봤다가는 큰 코 다치기 딱 좋을 난이도이기 때문에 사전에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컴퓨터그래픽스운용기능사 시험 일정과 필기 실기 출제 기준, 합격 노하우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험 일정. 일 년에 오 회 시행되고 있어요. 단 삼 회 시험은 특성화 고등학생을 위한 시험으로 일반인은 응시할 수 없습니다. 특성화 고등학생이 아니라면 일 년에 사 회 응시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실기의 경우 필기 합격 이후 이 년 동안 응시가 가능해요. 응시 수수료도 있는데 필기는 만 사천오백 원, 실기는 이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두 번째, 필기시험. 필기는 크게 네 가지의 과목으로 산업디자인 일반, 색채 및 도법, 디자인 재료, 컴퓨터 그래픽스를 중점으로 봅니다. 문제는 사지선다형으로 총 육십 문제, 시험 시간은 총 한 시간이에요. 커트라인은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입니다. 기능사이므로 과락이 없기 때문에 서른여섯 문제 이상만 맞히면 합격이랍니다. 세 번째, 실기시험. 실기는 작업형 네 시간 시험입니다. 이 네 시간 안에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를 활용하여 제시한 도안을 만들고 그걸 인디자인으로 옮겨와 완전한 하나의 인쇄용 작업물을 만들어야 해요. 인쇄용이기 때문에 씨엠와이케이로 작업해야 하고요. 문제 안에 있는 도안 지시사항을 정확히 지키면서 적혀있지 않은 요소까지 출력했을 때 예시 도안과 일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도안을 자로 하나하나 측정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고 만들어야 하며, 만약 이걸 감으로 한다면 당연히 위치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감점이 되므로 합격이 매우 힘들어요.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을 제외하고 인디자인, 쿼크, 페이지 프로그램 중 택일하여 그 파일로 마무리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선택은 수험자 본인의 판단에 따름으로 세 가지 파일 중에 원하는 대로 쓰고 싶은 프로그램을 쓰면 된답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만 쓰고 다른 프로그램을 쓰지 않았을 경우 실격 처리를 받으니 반드시 하나를 택해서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합니다. 자기가 연습할 때 썼던 프로그램이나 잘 다루는 프로그램으로 선택하면 되는데, 시험장 컴퓨터 상태에 따라 인디자인, 쿼크, 페이지의 경우 그중 하나가 없는 곳도 있으며 경우에 따라 인디자인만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안전하게 인디자인으로 마무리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번째, 실기시험 합격 꿀팁. 일러스트에 가장 비중을 두기 때문에 어도비 일러스트에 대한 숙련도가 어느 정도 필요한 시험입니다. 시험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어도비 일러스트 파일에서의 작업이며 일러스트 파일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수록 점수도 올라갈 수 있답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어도비 일러스트에 관한 이해와 사용 빈도가 매우 중요해요. 포토샵의 경우 펜 툴 사용이 중요한 편으로 펜 툴 연습을 충분히 해두시기 바랄게요. 또한 해당 시험에서는 어도비 인디자인에서의 마무리를 적극 권장하므로 어도비 인디자인 파일을 숙련하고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러스트나 포토샵에서도 마무리 서문 작업은 가능하나 웬만하면 어도비 인디자인에서 마무리 작업을 하는 것이 좋겠죠. 합격 점수 기준은 백 점을 만점으로 육십 점 이상 받으면 합격이에요. 그래픽 분야에서는 도트가 깨지지 않고 깔끔하게 응용이 가능한 벡터식 일러스트의 가치를 높게 쳐줍니다. 문자나 서체에 관한 내용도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시험에서 문제지에 나온 서체를 그대로 재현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어도비 일러스트 서체 목록 중에 해당 글자체가 없다면 비슷해 보이는 문체를 찾아 쓰는 것도 중요해요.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를 독학으로 준비하게 된다면 시간이 제법 걸리고 과정이 힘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분야에 어느 정도 소양이 있는 사람과 달리 비전공자의 경우 정말 어려운 시험이 될 거예요. 취업을 위한 스킬적인 부분을 함께 익히며 자격증을 준비하고 싶은 분들은 전문가나 학원 등의 도움을 받아 실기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시험 문제 난이도가 더욱 상향되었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를 통해 단번에 합격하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포토샵 일러스트 국가공인 자격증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봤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되실 만한 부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공간 디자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